어렸을 때부터 이 조립식 프라모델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
아, 음악을 들으면서 막 거의 새벽까지 잠 못 자고 막 그랬던 기억이.
음. 음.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나중에 다 편집하면 되니까.
그래, 어. 그래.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 스마트폰, 그리고 그 중에서도 스마트폰 안에 어, 헤드폰 출력이라든가 어떤 어, 음향 재생하는, 음악 재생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 갤럭시 Z Flip 쓰리 어, 최신 어, 스마트폰이죠.
쓰리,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어, 훑어봤던 이유는 결론적으로 아, 음질적으로 어떤가, 그리고 요즘에 가장 어, 대중적으로 음악 듣는 이 방식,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에 이어버드, 무선 이어폰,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일단은 어, 애플 에어팟, 그리고 어, 삼성 갤럭시죠. 갤럭시 이어버드 어, 프로, 그 다음에 버즈 투, 예, 그 다음에 소니의 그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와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포, 예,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투.
이게 총 다섯 가지인데 요거를 저희가 이제 천천히 좀 들어보고 아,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음.
그리고 번외편으로 이 오디지 평판 마그넷 평판형 헤드폰인 엘씨디 투 클래식.
네. 아, 네. 네네. 그렇죠. 사실 어, 스마트폰에 이거를 직결해서 그냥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텐데, 어,
이 오디지는 구십구 퍼센트 전용 헤드폰 앰프가 있어야지, 이 출력이 있어야지 얘를 좀 밀어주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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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아까 한번 아침에 들어보니까 볼륨은 좀 높여야 돼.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커버가 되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음, 그렇죠. 오디지는 어떻게 보면은 음. 지난번에 저희가 리뷰했던 매지코 같은 음.
음.
그렇게 약간 좀 저능률의 그런 거랑 좀 비유할 수 있죠. 홈오디오 쪽으로 이제 비유하자면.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게 워낙 그 마그넷도 넓고 그다음에 진동판 면적 자체가 넓으니까 그거를 움직이려면은 아무래도 뒤에서 전류가 많이 흘러줘야 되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 그래서 이 오디지 엘씨디 투 클래식의 경우에는 최, 그러니까 오디지에서 밝히는 최소 앰프 출력을 백 밀리와트로 하더라고.
네. 네. 네.
그러면서 권장은 이백오십 밀리와트인데 지금 헤드폰, 아니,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그 정도 나오는 게 거의 없거든.
네. 네.
그러니까 좀 힘들긴 한데 번외편으로 한번 들어봤다.
네. 음, 네, 네.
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처음 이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좀 그 무선 이어폰은 다섯 가지잖아요. 일단은 아, 이런 무선 이어폰의 그 정말 그 흥행을 이끌, 이끌었던 게 애플 에어팟이죠.
그렇지.
예, 애플 에어팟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일단 그 애플 특유의 그 주파수 응답 특성 있지.
네.
그 곡선을 보면 얘네가 그냥 작정하고 그러니까 심심하다는 그 비난을 감수하고서도 그냥 플랫하게 그냥 그걸 계속 밀고 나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주위에 오디오 직접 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애플 이어폰 에어팟을 되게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아.
네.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에어팟 이거 들어보면서 아, 이래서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는구나. 그러니까 와, 정말 뭐 최고다 하는 그런 막 쾌감? 이런 것도 없어요. 근데 어떤 단점을 좀 끄집어내려고 하면 그것도 특별히 또 없어요.
음.
근데 어, 그래 전파적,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평탄하고 그러니까 밀도도 높고 해상력도 어느 정도 다 되고, 그러니까 평, 오디오로 치자면은 뭐 비엠더블유나 뭐 마크 레빈슨 같은, 그러니까 전반적인 평균 점수가 다 고르게 높은 모범생 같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다.
아, 높은. 음, 음,
애플 에어포, 에어팟은 그래서 아, 이 정말 그 어떻게 만들면 흥행을 시킬 수 있는가, 그런 흥행 공식 이런 것들을 저는 증명해주는, 예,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제 입장에서 저는 홈오디오를 평소에 많이 들으니까 홈오디오 측면에서 보면 아, 사실 고역 쪽이 좀 더 뻗어졌으면 개방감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고, 그 저역 쪽은 어쩔 수 없어요.
음,
이어폰이라는 이 어떤 물리적 한계 때문인지 저역 쪽은 좀 더 깊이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아, 저역도 조금 부족, 고역, 그 고역 끝단, 저역 끝단, 이거 좀 약간 좀 부족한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렇지.
네.
그러니까 이거 이런 좀 플랫한 에어팟을 듣다가 이제 뭐 삼성 삼성 뭐 저기 이어버즈만 듣더라도 이, 이 숨, 숨결, 그러니까 이 소리결 자체가 달라.
네. 아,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일단은 버즈 프로, 버즈 프로 아까 들어보셨잖아요.
어.
어떻게 들으셨나요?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어버드 투가 나은 것 같아.
네.
어, 어.
아, 버즈 투.
버즈 투가.
예, 예.
근데 이 프로는 그러니까 코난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응답 특성이 좀 광대역으로 넓어진 거는 맞는데 뭔가가 벼어 이렇게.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해상도도 높아지고 음 입자가 아주 세밀해진 거는 맞는데 세밀해진 것만큼 약간 빈틈이 좀 보이는 것 같아.
음, 뭔가, 네. 네. 음, 음,
근데 이에 비해서 해상도는 좀 뭐야 그 버드 투가 좀 해상도는 떨어지고 하지만은 좀 더 따뜻하고 부드럽고 편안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
네, 네. 네. 곱죠? 네, 좀 더 곱고. 네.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게 표현 방식은 조금 다른데 유사해요, 사실.
음,
그러니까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버즈 투에 비하면은 좀 대형기 느낌이에요.
음,
고역부터 이렇게 주파수 대역 자체가 좀 더 넓고, 어, 고역 roll-off도 거의 없이 그게 좀 쫙쫙 뻗어나가거든요.
아,
근데 반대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어, 일부 소리는 약간 좀 뭐 치찰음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더 부각되어 들리는.
음, 음,
예. 근데 쾌감 자체는 좋은데 약간 좀 정리는 조금 안 된?
음.
예.
그러니까 나는 요, 음, 음,
근데 버즈 투로 가면은 상당히 정돈되고 좀 전반적으로, 예, 소리 자체가 그러니까 대역폭은 조금 줄어드는데 그걸 상쇄할 만큼 여러 가지 dynamics나 뭐 해상도나 이런 부분들은 버즈 투가 더 좀 좋게 들었어요.
음, 어. 그, 나 요 두 스펙은 전혀 좀 모르는 상태이긴 한데, 버즈 투에 비해서 버즈 프로의 감도는 조금 더 낮을 것 같아.
네. 음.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조금 더 그 스마트폰 볼륨을 높인다든지 아니면 좀 헤드폰 앰프에 물리면은 더 성능이 나올 게 버즈 프로일 것 같아.
네. 음. 아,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스마트폰 직결보다는 좀 전용 헤드폰 앰프를 물리면은 얘가 좀 더 실력을 발휘할 것 같.
그렇죠. 예.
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좀 들었어요.
아, 예, 예, 예. 버즈 이 삼성 갤럭시 쪽이잖아요. 근데 삼성이 이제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개발하게 된 좀 배경이 몇 년 전에 이제 하만 인수하면서 하만은 또, 어, 역사적인 또 브랜드가 하나 있죠.
음,
이 이어폰이나 이쪽에서 에이케이지라는.
음, 그렇지.
예, 예. 그래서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이게 사운드 튜닝이 여기 써 있어요.
음, 음.
예. Sound by 에이케이지라고 써 있습니다.
이, 어, 나도 그 전에 에스텐 샀을 때는 에이케이지 이어폰을 유선 이어폰을 그냥 번들로 제공을 했으니까.
예. 예. 아, 아, 그렇죠. 예.
음,
근데 삼성이 이제 하만 인수하면서, 그러니까 하만이랑 협조해서 이제 제품을 이제 만들고 있는데, 보면은 얘네는 그 좀 일반적인 특성들이 있는데, 주파수 특성들.
음,
이제 음향기기에서 두 가지 특성을 따지잖아요.
음,
주파수 특성, 그 다음에 그 시간축 특성. 근데 주파수 특성에서 일단은 하만 쪽의 그 기준을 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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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만 타겟이라고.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뭐 디락 라이브 보면은 디락의 그 타겟 커브가 있잖아요.
그렇지.
그런 것처럼 하만 쪽이 오랫동안 이제, 어, 그 올리브 박사라고 있는데 아, 그쪽 사람 엔지니어들이 개발한 건데 일종의 그런 거죠.
음, 음,
그쪽에서 개발한 거는 개발 취지는 사람마다 다 이제 귀 모양이 다르고 그에 따라서 그러니까 똑같은 음이라도 다르게 이제 인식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좀 대중적으로 어떤 평균적으로 좋아할 만한 어, 그런 커브를 만든 거죠.
음, 음,
예, 여러 이제 타겟 집단을 이제 구성해 가지고 그 사람들이 과연 어떤 소리 특성을 좋아하는가 이런 걸 참조해서 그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주파수 특성 그래프를 이제 목표 타겟으로 잡, 잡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주파수를 맞추도, 맞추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특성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들어보면은 뭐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다 좀 평탄한 특성은 있는데 또 모델마다 두 개의 모델이지만 어, 같은 하만 뭐 타겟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소리는 되게 달랐어요, 많이.
음. 난 이게 정확한 비, 비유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예전에 헤드폰도 이제 젠하이저, 지금도 뭐, 뭐 젠하이저는 이제 쓰기는 하지만은 젠하이저하고 에이케이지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썼는데 그 차이가 분명히 있잖아.
네. 네. 네.
에이케이지는 좀 더 편안하고 맛있어, 음이.
음, 예, 예.
그리고 약간 푸근하고.
예.
근데 이제 젠하이저는 되게 심심해. 근데 되게 플랫하고, 어, 약간 좀 하이엔드 약간 느낌도 나고 약간 차갑고, 요런 느낌이, 그러니까 에이케이지는 요 삼성 이제 버즈 투, 특히 버즈 투에서 그런 느낌이 나오고, 지금 이 에어팟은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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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느낌이 젠하이저 느낌이야.
아, 예, 예, 예.
어,
최근에 최, 젠하이저가 그 보청기 기업으로, 기업으로 인수합병된 거 아세요?
어 모르는데. 어.
보청기 굉장히 큰 회사 있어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쪽으로 젠하이저, 예, 예.
아, 넘어갔어? 어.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젠하이저에서 보청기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예,
음. 아니, 그러니까 보청기 회사가 이 정말 연구를 많이 했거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기술력은 정말 대단해.
예, 장난 아니죠.
어,
일반적인 이런 consumer maker는 그 좀 가뿐히 뛰어넘는 좀 방대한 연구가 있죠.
그렇지. 아이, 그럼. 음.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이거는 뭐 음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어떤 착용감, 뭐 이런 인간공학적인 막 그런 설계, 뭐 그런 분야 연구까지 뭐 다양하게 있죠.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좀 보면은 일단은 어, 갤럭시 오늘 이 갤럭시 Z Flip three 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확실히 같은 삼성 <laughs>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좀 바로바로 붙고 연결이 사용은 가장 편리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가장 편리하고. 어.
예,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Z Flip 쓰리하고 물렸을 때는 그 버즈 투가 어, 더 편안하고 뭐, 뭐 착용한 건지 안 한 건지 그 공간감도 뒤로 싹 우리가 이제 그 헤드 스테이지라고 그러잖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사운드 스테이지라고는 안 그러고 이 헤드 헤드파이 하신 분들은 이제 헤드 스테이지라고 그러는데 이게 머리 뒤통수 뒤편에서 아주 웅장하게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거 보고 아 진짜 많이 좋아졌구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
그렇죠. 예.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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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도 청감상 듣기에는, 그러니까 어떤, 저도 뭐 스펙 자체, 자체를 너무 이렇게 뭐 알게 되면 선입견 생길 것 같아서 저도 안 봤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네, 청감상 듣기에는 어, 버즈 투가 저도 예, 더 좋았고요.
음, 음, 음,
버즈 프로는 좀 더 대우를 좀 더 <laughs> 해주면, 스마트폰 말고 뭐 다른 앰프로 다른 뭐 제품들과 좀 더 좋은 어, 소스기와 연결하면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렇지. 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 이게 좀 뜨거운 감자죠 요즘에.
소니. 음,
그러니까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 요 모델이죠. 요 모델.
음,
네, 이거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이 모델 있고, 양쪽, 아, 엑스엠 쓰리인데 일단은 저는 근데 이거는 착용감 같은 부분에서는 좀 별로였어요. <laughs> 일단은 너무 좀 저게 바디가 너무 조금 크고, 예, 예.
음, 그렇지.
근데 소리는 들어보면, 아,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이게 소니 소리다.
음, 음,
예. 전 그 느낌이 딱 왔거든요. 전반적으로 소리결은 그렇게 굵지는 않고 소니가 약간 얇아요. 근데 소리 약간 좀 차갑고, 아, 요즘 말로 약간 시크하다 할까?
음, 음.
근데 공간감은 굉장히 좋은. 김편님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나는 이게 딱 갤럭시 이 버즈를 듣다가 소니로 넘어오니까 뭐랄까 이 배음 같은 거가 딱 살아나는 거 보고 아 이거는 오디오 이 전문 portable 전문 애들이 만든 그 노하우가 그냥 빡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
예. 예, 예. 음. 아, 네. 아, 네.
어, 그냥 소니구나.
네, 네.
음,
워낙 오랫동안 줄기차게 이제 음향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 왔기 때문에 소니가 그들만의 좀 노하우가 있고 그들만의 좀 음향적인 그 규칙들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 어.
그리고 여기에서도 어, 이어버드에서도 그게 좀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좀, 어, 조금 불편했던 점은 이게 삼성 이게 Z Flip 쓰리랑 아까도 이제 연결하는데 이게 귀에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이 표면에 한 칠 초 정도 이거를 이제 손을 대고 있어야 되는데 아주 잘 붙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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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삼성은 삼성끼리 굉장히 그냥 금방금방 붙는데 얘는 연결이 조금 지연되는 그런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
그치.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 번만 그렇게 등록을 해놓으면, 디바이스 등록을 해놓으면, 뭐, 다음부터는, 음, 쉬우니까.
예. 그쵸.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예. 네.
오디오적인 재미나 쾌감은 난 개인적으로는 이 버즈보다는 소니, 소니가 뭐 더 좋았던 것 같아.
네. 음. 예. 거기서 이제 정점을 찍는 게 사실 정점을 찍은 게 이거죠.
음.
엑스엠 포. 이게 제일 최신, 최신 모델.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처음 보고 이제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 모델 들으면서 놀란 거는 역시 이 이어폰도 스피커랑 마찬가지로 인클로저, 인클로저의 공진을 얼마나 없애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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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벌써 이게 딱 만져보면은 아, 어, 이 아까 그 애플하고 삼성 거하고는 다르게 벌써 이 어떤 그 단단함, 인클로저의 어떤 단단함, 여기서부터 일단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
그렇죠. 네. 물성 자체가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착용감은 약간 별로였어요.
음,
근데 반대로 음. 음질적인 좀 그런 장점을 얻은 것 같아요.
그치. 착용감은 누가 뭐래도 애플이지.
착용감은 <laughs> 애플이 진짜 좋죠.
어, 특히 지금 이제 뭐 학생들이나 대학생들, 한 이십, 삼십 대 사람들은 애플을 많이 쓰잖아.
예. 음.
그게 착용감하고 꼈을 때 그 핏이 너무 예쁘니까, 음, 가볍고 운동하기에도 좋고 그런 트렌드 면에서는 음, 좀 삼성이 좀 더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좀.
예, 예. 네. 그렇죠. 그 가볍고. 예. 예. 네. 음. 네. 소니 저는 뭐 엑스엠 포 같은 경우는 제가 전반적으로 볼 때 가장 음질적으로는 뭐 높게 평가하는데, 기본적으로 소리가 이제 <clears throat> 갤럭시 이제 버즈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좀 어느 정도 뭐 플랫하고 뭐 대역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근데 어 되게 리듬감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이 되게 있었어요.
음, 음,
역동적이고 그런 표현들, 그리고 팝이나 락, 뭐 재즈나 뭐 이런 부분들에선 좋았고, 근데 소니는 그에 비하면은 어 역동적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정적인 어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클래식이나 이런 그 장르에 상당히 강점이 있었고.
음. 클래식. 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소니가 클래식 재생에 뭐 사실 그 씨디 표준을 만든 것도 그렇지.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씨디에 베토벤 합창 교향곡이 들어가게끔 그래서 그 분량을 칠십팔 분인가?
네, 네, 예. 그렇죠.
그렇게 정한 것도 소니 회장의 그 고집, 소니 회장 부인인가?
그렇죠. 네. 네, 네.
회장인가가 이제 그렇지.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필립스에서는 그 가운데 뚫린 구멍이 걔네 일, 그 일 펜스, 일 펜인가?
네. 아, 예.
그 크기라고 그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합작을 했다는 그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클래식 재생에서는 뭐 확실히 우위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예.
소니 지금 요, 요 모델이.
예. 네.
그러니까 오디오 애호가들, 오디오파일들이 좋아할 만한 이어폰인 것 같아.
음. 예, 맞아요. 그 하이파이 오디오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뭐 소니 쪽은 그렇게 뭐 불만 없이 어느 정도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오디지는 김편님이 어, 평소에 쓰시는 거니까 김편님 어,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게 지금 임피던스가 칠십 옴, 감도가 백일 디비, 그러니까 사실 일반 스피커에서 감도가 백일 디비면은 되게 높은 건데, 이 또 이 헤드폰 세계에서 백일 디비면 뭐 그냥, 그냥 평범하거나 오히려 좀 낮은 그런 상태인데, 이게 임피던스가 뭐 삼백 옴처럼 막 무지막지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스마트폰이 울리기에는 어, 쉽지가 않거든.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네. 쉽지 않죠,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어폰이 뭐 한 십이 옴, 뭐 많아야 한 이십 옴, 삼십 옴인데, 그러니까 그만큼 얘가 좀 많이 밀어줘야 되는데, 어, 스마트폰 직결로 이 오디지를 평판형을 좀 올리기에는 약간 버거웠던 것 같아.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예. 음.
그래서 요거를 소스 기기로 쓰고 블루투스로 뭐 지금 나 이제 코드 휴고를 쓰고 이런 있지만은 헤드폰 앰프로 물리는 게 그게 정석인 것 같고, 대신 그렇게 해서 여건만 갖춰주면은 이 이어폰은 넘볼 수 없는 어떤 커다란 그 헤드 스테이지라든지 풍성한 저음, 뭐 압도적이라고 할 수가 있지.
네. 아, 예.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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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요 지금 오디지 유선 헤드폰인데 쓰면서 세상이 또 바뀌었다는 게 그 젠더가 또 있어야 되는데, 음, 음, 어, 이제 또 나는 이제 삼성 정품 젠더를 뭐 사갖고 그런 문제는 없었는데, 해외 포럼을 보면은 그 젠더를 쓸 경우 연결이 잘 안 된다, 그 오디오 출력이 좀 안 된다는 그 지적도 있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큰, 그러니까 큰 어려움이 아니라 아예 문제가 전혀 없었어, 내 경우에는.
네. 네. 그렇죠. 얘랑 연결하려면 젠더가 이- 필요하죠. 음. 네. 아. 음. 예, 예.
어, 하여튼 그래서 음. 오늘, 어, 이어버드 다섯 종 그리고 오디지 헤드폰까지 음. 이렇게 여섯 개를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예, Z Flip three, 예, 김편님 구입 축하드리고요.
음.
<laughs> 근데 전반적으로, 어, 지금 뭐 며칠 안 됐잖아요. 이 Z 플립에 대해서 좀,
한, 한, 나, 사 일? 오 일 됐나?
예, 예. 첫 인상은 어떤가요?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산 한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예뻤던 것 같아. 그 모토로라 이후로 가장 예뻤던 것 같고, 뭐 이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접으면 더 예뻐.
아, 예. 네. 음, 예.
근데 피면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스마트폰이 돼버려.
음, 네, 예.
갖고 뭐 닫는 게 가장 예쁘고, 아, 그리고 이게 또 약간 단점일 수도 있는데 두 가지가 뭐냐면 오 일 동안 써보니까
네. 예.
배터리가 금방 닳아.
아, 그래요?
어.
배터리는 이제 신제품 나올 때마다 계속 개선되고 그런데,
어, 그런데 내가 뭐 어떤 설정을 잘못해서 그런지 하루를 못 가.
네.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 처음 사면 한 이틀은 너끈히 가는데 이게 상당히 배터리가 좀 많이 닳고 그 다음에 열이 좀 있어.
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 두 가지 어떤 하드웨어적인 좀, 좀 뭐라 그럴까? 불, 불편함?
음, 저도 뭐 조만간 아이폰도 저도 이제 바꿀 때가 돼가지고 아이폰 지금 십텐이에요.
좀, 음, 음. 아, 지금, 지금 뭐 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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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텐.
오래됐죠. 몇 세대 전이라 아이폰 지금 십삼 오늘부터 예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거를 바꿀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나중에 바꾸게 되면 같이 한번 비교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그치.
예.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이어버드랑, 어, Z Flip three랑 이제 연결해서 테스트 해본 뭐 총평 한번 해보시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어, 어, 에어팟 같은 경우는 정말 그 흠잡을 데 없는, 어, 하지만 뭔가 쾌감은 없는, 예, 그런 모범생.
음,
어, 갤럭시 이제 버즈 프로랑 버즈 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스펙상으로는 굉장히, 어, 좋고 전체적으로 대역도 상당히 넓, 넓고, 어, 근데 약간 좀 더 소리를 좀 다듬었으면 좋겠다.
음,
어떤 coherence, 어, 하이엔드 오디오를 얘기할 때 coherence를 마지막에 따지잖아요.
음,
좀 애매모호한 표현인데 어떤 음악성이랄까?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가미됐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삼성하고는, 어, 아무래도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가장 상성이 좋아 보이고 표현성도 좋고, 소니 같은 경우는 이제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랑 엑스엠 포인데 소니만의 스타일이, 어, earbud에서도 좀 고스란히 느껴졌고, 어, 전체적으로 음질 같은 경우는 전체 다 포함해서 엑스엠 포가, 엑스엠 포 모델이 압도적이었다.
음, 음. 음. 음.
근데 대신 이제 좀 착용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저는 약간 불편했어요. 제 귀 모양 때문인지.
음.
예. 아무튼 저는 그 정도, 예, 로, 예, 총평을 마칩니다.
저 애플 에어팟은 운동할 때, 그리고 일상생활을 할 때, 그때 뭐 선택지가 따로 없을 만큼 그런 면에서는 좀 완벽한 무선 이어폰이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우리 애들 둘 다, 어, 다 해갖고서 이 삼성 버즈는 잘 안 쓰려고 그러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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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도 쓰고 계시죠? 아, 예. 아, 그래요?
어, 또 애들 그 또래에서는 또 그냥 이거 애플로 그냥 몰빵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
아, 네. 음. 아, <laughs> 네.
그리고 그 버즈 투에서는 어떤 편안한 에이케이지의 난 향이 났어.
아, 예.
어, 그런, 그런 좀 이렇게 화사한 맛.
네.
그러니까 애플 듣다가 이 삼성 버즈 투 들으면은 화사해.
아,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어, 어, 음이 예쁘고 맛있고, 어.
고역도 좀 열려 있, 훨씬 더 열려 있고. 네.
그리고 이 버즈 프로는 좀 하이엔드를 좀 딱 겨냥해서 좀 작정하고 만든 것 같은데, 대신 이 Z Flip 쓰리 직결로는 제 실력을 좀 내기는 힘들지 않을까 좀 싶고, 소니는 그 최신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하이엔드, 어, 무선 이어폰이다.
아, 예. 네. 네. 예. 예. 예.
뭐 그렇게 좀 나도 총평을 하면 그렇게 딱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네. 네. 그럼 이쯤에서 뭐 정리를 할까요? 네. 예, 이번 두 편에 걸쳐서, 어, 삼성 갤럭시 Z 쓰리, 아, Z Flip 쓰리 스마트폰과 그리고 거기에 그, 어, 여러 가지 그 earbud를 연결해서, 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뭐 각각 뭐 개성도 있고 음질적인 특색들도 대비가 돼서, 어, 저희도 테스트하면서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요즘에 이제 이런 무선 이어폰으로 많이 음악을 즐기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사실은 하이파이 하이엔드 오디오 리뷰만 하다가, 어, 좀 더 대중적인 제품들을, 어, 테스트해 보면 어떨까. 그리고 오디오 평론가로서 또 바라보는, 어, 평가하는 이런 또 소리는 좀 더 달랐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시간은 이 부에 걸친 이번 시간은, 어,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